지난번에 우리는 카톨릭이 루터 당시까지만 해도 얼마나 부패가 되었었는지, 그래서 루터가 왜 그 어려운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톨릭의 그 신학적인 면, 즉 교리적인 그 부분이 어떻게 개신교와 다르고 또 어떻게 잘못되었는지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번 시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카톨릭의 권위는 성경 말씀이 최고 권위가 아니라 교회, 카톨릭의 교회가 최고의 권위입니다. 카톨릭은 교회의 권위가 성경의 권위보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성경을 제정한 것이 교회이기 때문이며 또 초대교회로부터 이렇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온 유전된 것들을 교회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며 또 교황은 무오하기 때문에 교회의 해석과 가르침이 성경보다 위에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카톨릭은 교회의 그 교황과 그 지도자들이 이제 회의를 거쳐서 결정한 것이 성경보다 위에 있는 그런 권위를 갖기 때문에, 그래서 교리들이 여러 가지 이상한 교리들이 많이 제정되었어요. 그래서 십계명도 변조했고요. 교황 무오설, 또 연옥설, 면죄부, 마리아 원죄 무죄 잉태설, 마리아 승천설, 마리아 종신 처녀설, 이런 성경에 없거나 성경과 다른 것들을 많이 제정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교리예요. 예. 그러나 개신교의 입장은 완전할 수 없는 인간이 회의를 거쳐서 결정한 것이 성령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을 빌어서 쓰신 성경 말씀보다 위에 있어서 최고의 권위를 가질 수는 없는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성경의 권위는요, 교회로부터 나온 게 아니에요.
교회가 성경을 경전으로 이제 반포하기 전에 이미 쪽복음 같은 형태로 해서요, 초대교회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널리 퍼져서 애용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AD 397년에 교회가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모아서 이렇게 편집해서 공표한 것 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비록 사람의 손을 빌어서 기록되고 편집되었을지라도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라고 분명히 못 박아 놓으셨죠. 그리고 이사야 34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아멘. 아멘.
이렇게 성경의 완전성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짝이 하나도 안 맞는 게 없고 빠진 게 없고 완전하다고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뭘 이 위에 교황과 교회의 권위가 그 위에 있단 말입니까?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교황 무오설입니다. 이거는 다른 말로 교황 무류설이라고도 하지요. 이것은 카톨릭의 우두머리인 교황이 신앙이나 도덕에 관하여 교좌에서 결정한 것은 잘못이 없다라는 교리입니다. 1870년 제1차 바티칸 회의에서 교황 비오 9세가 천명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개신교의 입장은 역사적으로 볼 때 교황이 교좌에서 선포한 것도 이미 그 잘못이 증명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지만 십자군 전쟁, 종교재판, 마녀사냥, 고문과 살인, 면죄부, 히틀러에 대한 찬동 등 많이 있지요. 뿐만 아니라 교황들의 사적인 죄악들, 성직 매매, 성범죄, 근친상간, 살인, 이러한 죄악들은 카톨릭 스스로도 1960년대 제2차 바티칸 공의에서 그것을 사실로 인정하고 사과했어요. 그 숫자를 대폭 줄여 그렇지.
그러므로 교황 무오설은 완전히 잘못된 것입니다. 특히 성경에 대해서는 무오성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사람인 교황에 대해서는 무오성을 주장하는 것은 이건 너무 잘못된 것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아무리 교단의 총회장이 회의를 거쳐서 교좌에서 결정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무오하다고 감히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카톨릭 신부의 죄사면권입니다. 카톨릭은 고해성사를 통해서 신부가 죄를 사하는 권리가, 권세가 있다는 교리입니다. 이것은 요한복음 20장 23절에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라는 말씀에 근거를 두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개신교의 입장은요. 잘 들어주세요. 요한복음 20장 23절은 사도들의 맡은 바 전도를 통한 복음이 갖는 영권, 복음의 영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인간인 제자들 자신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말씀이 아니고 제자들이 이제 복음을 전할 때 이것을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된다는 것을 간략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갖는 것이지 인간은 그 어느 누구라도 죄를 사하는 그런 권세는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이 우리 개신교의 입장이에요. 네 번째, 카톨릭과 개신교는요, 교회에 대한 해석이 틀려요. 천주교에서는 마태복음 16장 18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베드로가 교회의 반석이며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수위권을 베드로에게 주셨고 이어서 그의 후계자인 로마 교황이 그것을 이어받아서 로마 교황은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 지금도 그렇게 주장하죠.
따라서 로마 카톨릭만이 진정한 교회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개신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유는요. 1번. 베드로는 헬라어로 반석이라는 뜻인데 페트로스라는 남성 명사를 쓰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반석이라고 말씀하셨을 때는 페트라라는 여성 명사를 쓰고 계십니다. 이것만 봐도 예수님께서 베드로라는 그 남자 개인에게 주겠다는 게 아니라는 거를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잖아요. 베드로는 남자니까. 예. 페트라라는 거는 여성 명사예요. 반석이라고. 따라서 본문의 주님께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하신 것은 남자 베드로 그 사람 개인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가 고백한 거 바로 그 윗절에서 고백을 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말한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즉 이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는 뜻입니다.
아멘. 아멘. 네.
아셨죠?
아멘.
네. 2번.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말해요. 이에 대한 성서적 근거는 고린도전서 10장 4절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이 반석은 그리스도시라 라는 말씀을 들어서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 말씀을 뜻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가 아무리 굳건한 믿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는 유한한 인간이며 죄 있는 인간이 어떻게 거룩하고 영원한 교회의 기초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신약 성경은 시종일관 교회를 세우신 것은 우리 예수님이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며 그가 친히 교회의 머리이시며 반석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3번. 예수님께서 베드로 개인에게 정말 교회의 수위권을 주신 것이라면 이와 같이 중요한 것을 왜 신약 성경에서는 아무도 한 번도 언급이 되지 않았냐 하는 것입니다. 응? 예수님이 그런 뜻으로 말했다면 다른 데서도 그런 증거가 나와야죠. 한 번도 그런 말씀을 하지 않고 있어요. 신약 성경은.
네 번, 4번. 실제로 초기 교회의 수장은 베드로가 아니었어요. 야고보였습니다. 야고보. 사도행전 15장 1절로 27절, 사도행전 21장 18절에서 26절, 갈라디아서 2장 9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사적으로도 베드로는 로마의 교회를 세운 적이 없습니다. 단지 로마에서 순교하셨죠. 사도 바울이 세웠습니다. 로마 교회는요. 네. 그러므로 천주교에서는 자기들이 베드로 사도를 이어받은 자기들만이 유일한 교회요. 천주교밖에는 구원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이요. 완전히 성경을 왜곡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나 지금이나 성령으로 친히 자신의 교회를 주관하시며 돌보시고 다스리고 계신다고 우리 개신교는 주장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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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로마 교황도 우두머리도 서로마, 동로마 나눠졌었잖아요. 서로마 교황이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어서 전 교회를 다스리는 게 기독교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우두머리가 되셔서 전부 다스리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그 다음 <clears throat> 여덟 번째, 십계명의 변조입니다. 카톨릭의 십계명은 출애굽기 20장에 하나님께서 쓰신 십계명과 달라요. 이게 놀랄 일입니다. 첫 번째, 제2계명에는 우상을 만들지 말며 거기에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천주교는 그 두 번째 계명을 삭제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10계명, 10번째 계명을 둘로 나눴어요. 그래서 제9계명이 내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탐내지 말라라고 하였고, 10번째 계명은 내 이웃의, 이번에는 사람이 아니라 소유, 소나 나귀나 이런 것들을 탐하지 말라 라고 해서 10개의 계명이 되도록 짜 맞추었던 것입니다. 참, 이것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감히 삭제하고 변개한 아주 무서운 악한 행동입니다.
아멘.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개신교에서는 상상도 못합니다. 카톨릭은 마리아의 동상을 세워놓고 거기다가 기도하며 복을 구하죠. 피조물의 형상을 만들어서 신의 위치에 놓고 늘 거기다가 기도하며 숭배하는 거예요. 카톨릭에서는 마리아를 숭배하는 게 아니다. 마리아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다 라고 하지만 사실상 카톨릭은 마리아에게 기도하며 숭배합니다. 엄연한 사실이죠. 이것은 엄연한 우상 숭배에 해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의 제2계명을 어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모면하기 위하여 카톨릭은 감히 성경 말씀을 제하고 위조해버린 것입니다. 참, 네, 무섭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3, 4, 5, 네, 여섯 번째네요. 성모 무염시태, 다른 말로 마리아의 원죄 없는 잉태라고 합니다. 이것은 1854년 교황 비오 9세에 의하여 확정됐어요. 해마다 12월 8일에 기념 미사를 드립니다. 아직도요. 카톨릭의 교리에 따르면 마리아는 특별히 그 어머니 모태에 잉태될 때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입어 원죄가 없이 태어났다고 하는 교리입니다. 네. 이에 대한 개신교의 견해는요, 원죄가 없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요.
아멘.
원죄가 없다는 것은 그것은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신의 차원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카톨릭은 지금도 마리아를 중보자로 인정하면서 마리아에게 기도를 하는데 이는 피조물에게 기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상 숭배에 해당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기도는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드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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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일곱 번째, 마리아 종신처녀설, 평생 동정녀설이라고도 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기 전이나 후나 평생 동정녀였다는 교리입니다. 이것은 1962년 제2차 바티칸 회의에서 확정되었어요.
그러나 이에 대한 개신교의 입장은 성경에는 예수님을 맏아들이시며 그 동생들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55절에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라고 하였죠. 카톨릭은 여기에 대하여 그들은 사촌 내지 친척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친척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지요. 통상. 또 마태복음 12장 47절에 당신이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섰나이다 라고 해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은 후에 동생들을 낳은 것을 역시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6절에서 47절, 마태복음 13장 55절, 마가복음 3장 31절에서 34절, 마가복음 6장 3절, 누가복음 8장 19절에서 20절 이렇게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마리아가 종신 처녀였다는 설은 완전히 잘못된 교리인 것입니다.
아멘.
여덟 번째, 마리아 부활 승천설. 또한 마리아 승천설은 마리아는 예수님처럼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는 교리입니다. 1950년 교황 비오 12세에 의하여 확정되었어요. 카톨릭은 지금도 해마다 8월 15일을 성모 승천 축일로 기념 미사를 드리고 있지요. 1917년에는 마리아가 모든 은총의 중재자라고 확정하고 마리아가 모든 은총의 통로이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은 이 마리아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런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은총, 아무런 것도 받지 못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개신교의 입장은 이러한 것들은 모두 성경에는 전혀 근거가 없기 때문에 거짓 교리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개신교가 카톨릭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런 것들이 괜히 심술나서 무슨 반대하는 게 전혀 아니라는 거를 우리 동영상 보시는 성도님들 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연옥설. 카톨릭에는 천국과 지옥의 중간지대에 연옥이 있다고 하지요.
네, 이 연옥교리는 큰 죄를 지은 정도는 아니지만 적은 죄를 지은 죽은 영혼들이 천국에는 가지 못하고 충분히 정화되어 천국에 갈 때까지 머무르는 장소라고 합니다. 이것은 제1차, 2차 리옹 공의회, 피렌체 공의회, 그리고 1545년에서 1563년까지 트리엔트 공의회에서 공식 교리로 확정되었어요. 그러니까 마틴 루터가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난 후에 이렇게 많은 또 말도 안 되는 교리들이 제정이 돼서 더 많이 이제 엉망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개신교의 입장은요. 성경은 연옥을 말씀하고 있지 않지요. 예수님께서 한 번도 연옥을 언급한 적이 없고 연옥은 신약 정경에는 나오지 않아요. 단지 외경에 등장하는데 예수님께서는 한 번도 외경으로부터 말씀을 인용하거나 거기서 말씀을 끄집어서 가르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나중에 다음 시간에 이 외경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히 하겠어요. 외경이 왜 정경에 우리 개신교에서 정경, 성경으로 포함될 수 없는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네. 더욱이 죽은 자를 영혼을 위해서 이 땅에서 무슨 기도하고 헌금하고 구제하고 봉사하는 선행을 통해서 죽은 자의 영혼이 연옥에서 천국으로 간다는 것은 성경에 근거가 전혀 없는 거짓 교리인 것입니다. 여기서 면죄부가 나왔잖아요. 아닙니다. 네. 우리 예수 왜 믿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똑바로 살고자 믿는 거잖아요. 어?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러는 겁니까? 그 다음 화체설. 1551년 트렌트 공의회에서 확정되었어요. 성찬식 때에 예수님의 피와 살이 직접적으로 빵과 포도주에 임한다는, 그 속에 들어간다라는 것으로서, 그래서 그 카톨릭에서 성찬할 때는 술이나 그 빵 한 거 조금이라도 떨어뜨리지 못하게 했죠. 예수님의 피니까, 예수님의 몸이니까. 이것은 결국 성찬식 때 사제가 예수님을 불러와서 미사에 임하게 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성도들에게 유효하게 한다라는 그런 거죠. 이러한 화체설 신학이 그 카톨릭의 신학적인 그 교리의 토대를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왔냐 하면은요, 카톨릭은 예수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으며 이러한 카톨릭의 여러 가지 성례전을 통하여 구원을 받기 때문에 사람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카톨릭의 교회와 사제와 미사와 고해성사와 각종 성례전 없이는 용서와 구원이 불가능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리 개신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회개하며 참 그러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믿을 때에 구원을 받지만 카톨릭은 좀 달라요. 거기서 알고 있는 모든 이런 절차를 과정을 거쳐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요 구원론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시간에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개신교는 화체설을 믿지 않지요. 우리 개신교는 상징설 또는 기념설이라고 해서 빵과 포도주가 직접적인 주님의 몸이 아니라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우리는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카톨릭과 개신교의 중요한 교리적인 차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카톨릭이 무엇이 어떻게 잘못되었는지 아셨을 것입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는 카톨릭과 개신교의 가장 중요한 차이점, 즉 성경의 차이, 구원론의 차이를 살펴보겠고, 현재 카톨릭이 WCC 등과 관련해서 어떤 무서운 방향으로 나아가며 세계 역사에 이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척 중요하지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통성으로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